매일 묵상 25년 12월 30 화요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누가복음 21장 29절에서 38절 말씀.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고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충성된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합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둔하여지고에 해당하는 헬라어 바레소시는 졸음으로 눈꺼풀이 내려가는 것처럼 방탕과 술 취함, 염려의 무게로 인해 마음이 처진 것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처진 마음은 닥쳐올 상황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뜻밖에나 임하리라와 같은 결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에서 싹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여름을 감지하는 것처럼 마지막 날의 징조를 깨달으라고 촉구하십니다. 그 깨달음으로 마지막 날을 준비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첫째, 말씀으로 충만하라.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거짓된 가르침과 이단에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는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최선을 다하십시오. 둘째, 기도로 깨어있으라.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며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항상 기도하십시오. 기도 가운데 깨어 있어야만 거룩한 분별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잠에 빠지게 되고 세상 유혹에 넘어지게 됩니다. 셋째, 일상을 충실히 살라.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되시기 전까지 해오시던 사역을 계속 이어가셨습니다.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셨습니다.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도 한결같이 일상을 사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충실하게 일상을 살아내며 종말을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그날이 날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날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영적 분별력과 성실함으로 그날을 준비하십시오. 그날이 속히 올 것입니다. 삶의 적용, 삶의 패러다임 shift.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는 의미는 우리가 죽은 후에 우리의 영과 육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종말을 사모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종말과 심판이 있음을 진정으로 확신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활 습관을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이 어떤 것인지, 모든 사람은 왜 종말을 맞이하는지, 천국과 지옥이 어떤 곳인지를 깨달은 사람들은 패러다임 shift를 감행합니다. 이 모든 일을 일어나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인생의 가치관과 말과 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있는 성도가 되도록 힘쓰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유혹과 싸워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